한국이 미국과 손잡고 조선업 세계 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산업부 장관은 미국 협상 현장에서 복잡한 보고서 대신 가로 세로 일 미터짜리 시각 패널을 꺼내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마스가 프로젝트가 담겨 있었죠. 이 직관적인 전략이 협상 타결의 결정타가 됐습니다. 마스가 프로젝트의 핵심은 바로 조선업입니다. 하나오션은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인수해 엘엔지선을 직접 건조합니다. 이는 미국에서 처음으로 수출용 엘엔지선을 만드는 사례이자 한미 공동 조선 생산 체계의 시작입니다. 성과는 숫자로도 드러났습니다. 올해 상반기 한국의 조선 수주 점유율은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전년보다 무려 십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죠. 반면 중국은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일 점 팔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중국은 이 흐름을 신냉전형 블록화라고 부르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는 시월부터 미국은 중국산 선박에 고율 항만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중국 조선소들 신규 수주 경쟁력 급감 중입니다. 이제 한국의 기술력과 미국의 전략이 결합해 세계 조선업이 패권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